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싼타페 디엠 이륜 이 점 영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자, 현대 싼타페 디엠 이륜의 이 점 영 프리미엄이고요. 이천십삼 년시 이천십이 년 구월 경유 오토 검정에 십삼만 육, 십삼만 구천육백칠십삼 킬로미터고요. 가격은 천이백육십구만 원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상품용실에서 사진을 찍었었으면 보다 더 깨끗하고 좋을 듯 한데요. 우리 회원님들한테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자 해서요. 어, 세차하고 강 점검하기 전에 네, 성능 기록장에서 사진을 올려서 바로 찍어드린 거니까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옆면, 자, 보시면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키로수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자, 블랙박스 투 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풀옵션 차량입니다. 내비 후방, 파노라마 선루프, 핸들 열선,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사진을 많이 못 보여드리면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뭐 최근에 뭐 블루핸즈에서 구동계 관련해서 이삼백만 원까지 정비한 이력이 있다 하니까요. 네, 앞으로도 오래 타시는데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능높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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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자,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십삼만 구천육백칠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싼타페 디엠 이륜의 이 점 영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자, SUV 차량 중에서 싼타페 디엠이 상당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또 가격도 또한 짱짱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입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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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싼타페 디엠 칠오오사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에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언제든지 수-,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디에 있냐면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 만약에 대중교통으로 오실 경우는요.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 타시면 어, 도이치오토월드 게이트 일 번 이렇게만 말씀해 주시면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 직접 내려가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싼타페 디엠 이일운의 이 점 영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